말씀의 향기. 오늘은 충청남도 천안시 예문교회 전인배 목사입니다.
명품들을 곳곳에서 보게 됩니다. 명품이란 단지 값이 비싼 제품이 아니라 대물림할 수 있는 품질을 갖고 있으며 쓰면 쓸수록 진가를 발휘하는 하나의 예술품, 그것을 명품이라고 하지요. 명품의 가치를 알고 있으신 분은 그것을 좋아하고 사고 싶어하는 것이 당연한 마음일 것입니다. 여건이 되지 못해 사지 못할 뿐이지 누가 선물을 주거나 본인이 그것을 마련하면 참으로 정말 기분이 좋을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 사회 곳곳에는 명품을 모방한 다양한 이미테이션의 문화와 제품들이 발전해 오고 있습니다. 소위 짝퉁이다, 가짜다, 모방의 제품들이 차고 넘칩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신앙은 결코 짝퉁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짝퉁 목사, 짝퉁 교회, 짝퉁 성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단어를 순화시켜서 그렇지만 가짜 목사, 가짜 교회, 가짜 성도라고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정신이 번쩍 드는 말이 아니겠어요? 믿음 안에서 해석하면 하나님은 최고의 명품이시고 최고의 품격을 가지시고 계시며 최고의 가치를 가지신 분이시죠. 그래서 이런 최고성을 나타낸 말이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명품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요즘 주위에 보면 교회와 하나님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입으로는 자기가 신앙생활을 잘 한다고 하면서 행동하는 것을 보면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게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요. 제대로 된 신앙이 명품 신앙, 명품 인생을 만듭니다. 명품으로 치장한다고 해서 명품 인생이 되는 것은 아니겠지요. 인격이 명품이 되어야 하고 삶의 열매가 명품이 되어야 합니다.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라. 그리하면 장색이 쓸만한 그릇이 되느니라. 잠언서 25장 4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찌끼를 제거한다는 의미는 이제 내 삶에서 쓸만한 것이나 값어치 있을 만한 것만을 골라 명품을 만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명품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싸구려 모방 신앙이 아니라 명품 신앙의 기준을 우리가 선택해야 합니다. 싸구려 신앙은 내성이 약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당연히 위기를 극복할 능력이 없고 인내심과 순결함, 정직함과 겸손함이 역시 보이지 않습니다. 싸구려 신앙은 신앙 재료부터 다릅니다.
또 말씀으로 잘 다져지지 않았을 뿐 아니라 제대로 된 영적 훈련이나 실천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명품 신앙은 깨어지지 않고 변질되지 않아요. 그 품격과 품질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또 가짜의 신앙은 얼마 못 가서 속내를 드러내고야 맙니다. 변색이 되거나 변질이 되죠. 이런 모방의 길을 선택할 수는 없지 않겠어요. 하지만 명품 신앙에는 이러한 불순물이 없습니다. 명품 신앙을 가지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난 속에서도 명품의 품격을 떨어뜨리지 말아야 합니다. 명품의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다면 탁월한 디자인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탁월하게 디자인하시는 예술가이시기도 합니다. 각자의 삶에서 그 사람에게 어울리는 아름다운 인생을 디자인해 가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비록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과정을 즐겁게 견디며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고난이 명품 신앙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환난과 고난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불순물을 태워버리고 순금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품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라고 말을 하지요.
말씀의 향기, 충청남도 천안시 예문교회 전인배 목사였습니다.